어둠이라는 단어는 고통, 죄, 두려움 이런 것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삶의 부정적인 면이나 아무라고 희망이 없을 때 그런 상태를 어둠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어두운 세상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유일한 희망은 빛이 임하는 거죠. 빛은 생명이기도 하고 희망이기도 하고 삶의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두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어두움을 가져온 그 원인을 제거해버리는 거예요. 그 근본적인 해결책이 이 세상에 빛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그 빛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비추었는데 사람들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빛 앞에 서면 얼마나 추악한지, 얼마나 죄 속에서 헤매고 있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숨겨지고 감추어졌던 것이 그대로 다 드러나는 겁니다. 밝은 것은 좋은데 자신의 치부가 드러나는 것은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빛이 이 땅에 오고 우리에게 임하는 이유는 우리의 더러움을 드러내기 위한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추함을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빛으로 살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우리가 빛이 되기를 원한다는 뜻이에요. 여전히 우리는 더럽고 여전히 우리는 죄 속에서 헤매지만 빛 대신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시작하면서 그 빛이 드러나는 것뿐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판타지 소설도 아니고요, 에스에프 영화도 아닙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 안에 빛으로 거하셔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은혜 위에 은혜가 되도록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은혜를 놓치지 말고 빛 대신 주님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